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인이에요. 안녕. 제가 벌써 임신한 지 삼십 주가 되어갑니다. 그래서 출산용품, 육아용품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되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께 제가 구매한 출산용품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산용품 리스트를 설명해드리면서 과연 제가 얼만큼의 비용을 사용했는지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주변에 지인들에게 물려받은 제품도 있고 지인들에게 선물 받은 것들도 있고 그리고 최대한 모든 용품들을 핫딜 가격으로 구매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덜 들어간 부분도 있고 선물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가격이 아예 안 들어가는 부분도 있어서 제가 사용한 육아용품 준비 비용에 있어서는 평균적인 비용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출산용품 리스트, 육아용품 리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출산용품을 준비하기 전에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봤어요. 그리고 이 리스트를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요. 그 링크를 통해서 출산용품 리스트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저는 크게 의류, 침구, 수유, 목욕용품, 외출, 놀이, 기타 총 일곱 가지로 분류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출산용품 리스트 또한 제 기준에서 작성한 거고 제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 거는 빼서 사용한 거기 때문에 다운을 받으셔서 본인에 맞게 수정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의료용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수량은 따로 정해진 건 없지만 제 기준에서 필요할 것 같은 것들은 조금 많이, 덜 필요할 것 같은 건 조금 적게 수량을 한번 잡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우선 배냇저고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선물 받은 거, 그리고 제가 입던 거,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배냇저고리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때 잠깐 입는 거기 때문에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잠깐 사용하는 거를 감안해서 저는 딱 세 벌만 준비를 했고요. 병원에서 사은품으로 주는 경우도 있고 주변 지인들이 은근히 선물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구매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나중에 정말 정 필요할 때 구매하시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슈트, 저는 일곱 벌을 총 준비했는데요. 저는 겨울아이기 때문에 긴팔이 좋을 것 같아서 팔은 긴팔로 조금 짧은 거 바디슈트로 준비를 했는데요. 바디슈트는 랩 형식보다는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어야 아랫부분을 바로 똑딱이로 열어서 기저귀를 갈고 똑딱이로 바로 닫을 수 있는 편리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곱 개 모두 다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는 바디슈트를 준비했어요. 저는 바디슈트는 은근히 선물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일곱 벌 모두 구매를 했고 총 사만 삼천 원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손싸개, 발싸개인데요. 아이가 얼굴을 긁는다거나 얼굴에 상처가 날 수 있어서 손을 한번 감싸는 용도로, 그리고 발을 한번 감싸는 용도로 입히는 의류인데요. 손싸개, 발싸개 역시 많이 필요는 없어요. 저는 이제 물려받은 것들 선물로 같이 끼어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우주복에 모자, 발싸개, 손싸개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선물이 은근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 선물이나 물려받은 거 이렇게 준비해서 총 손싸개 열한 개, 발싸개 열한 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손싸개, 발싸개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많이 준비하실 필요는 없고요. 한 세네 개 정도면 충분히 돌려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적게 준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은 신생아 모자인데요. 신생아 때는 열 보호를 위해서 모자를 씌워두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딸꾹질이 날 때, 아이가 추워할 때 등등 모자를 씌워놓는 게 좋다고 해서 저는 신생아 모자를 한 여덟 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신생아 모자 역시 세트로 옷하고 모자, 뭐 손싸개, 발싸개 이렇게 세트로 선물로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는 필요한 수량을 두 개로 적어놨지만 준비가 된 건 여덟 개 정도 됩니다. 다음은 우주복인데요. 사실 우주복은 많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외출 시에 잠깐 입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잘 안 입힌다고 했는데 저는 의외로 우주복 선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제가 필요한 수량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로 적어놨지만 준비된 건 총 일곱 벌입니다. 우주복이 한 벌 정도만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한 벌을 구매해놨는데 선물이 다 우주복으로 들어오는 바람에 일곱 벌 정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구매한 한 벌 이만 사천 원, 나머지 용품은 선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신생아 내의인데요. 이 내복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해요. 신생아 시기가 지나서 배냇저고리 바디슈트를 건너뛰게 되면 내복을 입히기 때문에 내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생각보다 내복 선물이 많이 안 들어와서 제가 구매한 거 두 벌, 그래서 내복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조금 더 구매할 생각이고 두 벌 다 제가 구매를 했고 사만 오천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속싸개인데요. 속싸개 역시 병원에서 사은품으로 주는 경우가 많아요. 속싸개는 아이 뭐 이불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외출 시에 속싸개를 사용할 수 있고 모로반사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아이를 감싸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속싸개 같은 경우에도 많이는 필요 없어요. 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충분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속싸개는 선물로 들어온 거, 병원에서 사은품으로 준 거 총 세 벌 준비하게 되었고요. 다음은 스와들업입니다. 이 스와들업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스와들업, 스와들미, 뭐 나비잠 슈트 아니면 모로반사 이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이들이 태어나게 되면 자기 팔과 다리를 주체할 수 없다고 해요. 갑자기 반사작용을 일으키면서 깜짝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는 경우, 그리고 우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걸 묶어주기 위해서 땅콩 모양처럼 생긴 슈트, 그런 슈트가 바로 스와들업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혹시 몰라서 저는 스와들업을 물려받은 게 있기 때문에 총 두 벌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겉싸개인데요. 겉싸개는 정말 필요가 없어요. 사실 겉싸개는 외출용, 밖에 나갈 때 딱 한 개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겉싸개는 딱 병원에서 주는 사은품 한 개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류의 마지막인데요. 턱받이입니다. 따로 구매하지 않으시고 손수건으로 대용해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일어나서 앉아있기 시작하고 뒤집기 시작하면 손수건을 목에다 계속 대줄 수가 없잖아요. 아기가 개워내거나 침을 흘리거나 몸에 이제 묻지 않게 턱받이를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매번 빨아서 사용할 수 없으니까 턱받이는 조금 넉넉하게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준비하라고 수량을 써놨었는데 사은품 받은 거, 제가 좀 구매한 것들 이렇게 해서 총 여덟 개를 준비를 했고요. 총 오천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침구입니다. 우선 아기 침대 같은 경우에는 보니 스마트 원목 침대를 준비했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보니가 다른 원목 침대들에 비해서 살짝 크기가 커서 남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딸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보니 침대를 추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신생아 아기 침대 같은 경우에 정말 짧게 사용한다고 해요. 새 제품을 사는 건 아까울 것 같아서 저는 당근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잠깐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당근으로 사용하셔도 상태가 좋은 제품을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는 당근에서 육만 원 주고 아기 침대를 구매했습니다. 침대 패드, 혹시나 아기가 침대에서 볼일을 보거나 기저귀에서 볼일이 새어나오거나 토를 한다거나 할 때 대비해서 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blanket인데요. 아기들은 몸의 온도가 높기 때문에 특별히 두꺼운 이불을 덮어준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서 얇은 이불 대용으로 천기저귀 같은 걸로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blanket 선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총 네 개를 준비한 상태고요. 다음은 신생아 베개인데 신생아 때는 사실 베개를 딱히 베지 않는다고 해요. blanket 같은 걸 접어서 목에 대주어도 되고 꼭 베개를 대주지 않아도 되는데 저는 베개, 이불, body pillow 이렇게 세 가지를 합쳐서 베이비페어에서 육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모로반사 이불인데요. 스와들업이 있어서 모로반사 이불 같은 경우는 사실 필요가 없을 수 있긴 한데 너무 예뻐서 모로반사 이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저는 모로반사 이불을 한 개 구매했고 한 개는 또 물려받았기 때문에 총 두 개가 있고 가격은 총 육만 사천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방수 패드인데요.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방수 패드가 뭐 굳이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아들 같은 경우에는 기저귀를 갈아줄 때 목욕을 시키고 나와서 눕혀놨을 때 갑자기 쉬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대비해서 바닥에 방수 패드를 깔아주는 경우가 많고요. 외출 시에 바닥에다 방수 패드를 깔고 기저귀를 간다든지 수유를 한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수 패드는 두세 개 정도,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만 사천구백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기저귀 가리대인데요. 있으면 정말 좋은데 굳이 없어도 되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저귀 가리대를 따로 준비하진 않았고 선반 같은 데 위에 올려서 사용하는 기저귀 가리대 받침대 같은 거를 친구에게 물려받았어요. 그거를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저귀 정리함인데요. 기저귀 정리함은 굉장히 친구들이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아이를 침대에서만 키우는 게 아니라 소파에도 데리고 갔다가 침대에도 데리고 갔다가 애기방 한 군데에다가만 두는 게 아니라서 소파에 나갈 때는 아기용품을 이제 트롤리 같은 데다가 놓고 끌고 가서 아기 옆에다가 두고 바로바로 사용한다거나, 꼭 이케아 제품이 아니더라도 기저귀 정리함 트롤리는 꼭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케아에서 로스코그라는 제품을 구매할 예정이고 가격은 삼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범보의자인데요. 이 의자는 아기가 앉아있을 수 있을 시기에 필요한 거기 때문에 당장 필요한 제품은 아니에요. 범보의자는 저는 두 개가 준비되어 있는 상태고요. 한 개는 친구가 선물로 준비를 해줬고 한 개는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리첼 제품이고 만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온습도계인데요. 신생아 때는 아이의 온도와 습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온습도계를 침대 옆이나 아이 머리 옆에다 두고 가습기나 에어컨을 틀어서 온도를 맞춰주는 게 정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휴비딕에서 원 플러스 원 할 때 핫딜로 구매를 했고 가격은 만 이천칠백 원 줬습니다. 다음은 수유용품인데요. 우선 젖병입니다. 젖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시죠. 아이가 젖병을 어떤 걸 물지도 모르고 제가 모유 수유를 할지 분유를 먹일지를 아직 결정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은 작은 젖병 네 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유미이고요. 백육십짜리 네 개, 사은품으로 받은 스펙트라 백육십짜리 하나, 모윰 두 개, 닥터브라운 이백사십짜리 세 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모윰과 닥터브라운은 제가 물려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꼭지가 없어요. 꼭지는 제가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어떤 젖꼭지를 물지를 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다시 젖꼭지만 구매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젖병은 유미 네 개, 백육십짜리 유미 네 개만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팔백 원 줬습니다. 다음은 젖병 세정제인데요. 정말 종류 여러 가지지만 블랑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핫딜 때 구매를 했고 만 이천 원 줬습니다. 다음은 젖병 건조대, 젖병 솔, 젖병 집게인데요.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저는 마더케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마더케이 같은 경우에는 핫딜도 굉장히 많이 뜨고 세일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상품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젖병 건조대, 젖병 세척솔, 젖병 집게 이렇게 세 가지를 해서 만 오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역류방지 쿠션인데요. 이것도 정말 제 돈 주고 사긴 아깝지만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에 하나이긴 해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제이엔제나입니다. 원래는 로토토랑 제이엔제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아들 같은 경우에는 로토토가 조금 작다고 해서 조금 더 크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이엔제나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제가 구매하지 않고 친구에게 선물 받았습니다. 정가는 칠만 육천 원, 그리고 핫딜가는 육만 육천 원까지 핫딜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유 패드인데요. 아이를 낳고 나면 모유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수유 패드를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다고 해요. 주변 친구들이 많이 샀다가 항상 반 이상은 남아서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친구에게 수유 패드 남은 거를 물려받았고 저는 육십 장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은 모유 저장팩인데요. 조리원에서 모유 저장팩을 몇 개 가져오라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친구가 남은 게 있다고 해서 또 넘겨주는 바람에 전 모유 저장팩도 따로 구매하진 않았고요. 사은품이나 뭐 물려받은 것 등등 해서 저는 팔십 매 정도 구비를 했는데 꼭 모유 수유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나중에 이유식 할 때 육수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유식 용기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놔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젖병 보틀 워머입니다. 이거는 꼭 필요하지는 않아요. 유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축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해동해서 사용하실 때 워머에다 넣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축하시는 분들에게는 보틀 워머가 좀 필요할 수 있고요. 보틀 워머를 친구가 물려줬기 때문에 저는 한 개 정도 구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유 쿠션인데요. 없으면 아이를 계속 이렇게 받치고 수유를 해야 하는데 이게 팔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수유 쿠션은 꼭 하나씩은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수유 쿠션 역시 친구에게 선물 받아서 한 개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쪽쪽이 클립 쪽쪽인데요. 쪽쪽이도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잘 문다는 아벤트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당근에 새 제품이 정말 핫딜가로 올라와서 두 개 준비를 했고요. 새 제품을 저는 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고 그 친구가 안 물었던 새 제품 두 개를 또 주는 바람에 총 네 개 구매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쪽쪽이 클립은 아이가 쪽쪽이를 떨어뜨렸을 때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몸에다가 걸어주는 쪽쪽이 클립이에요. 제가 핸드메이드로 만들었고요. 재료값은 만 오천 원 정도 들었습니다. 다음은 분유포트입니다. 수유를 하실 분들은 분유포트가 딱히 필요는 없지만 완분을 하시거나 혼합 수유를 하신 분들은 분유포트가 꼭 필요할 수 있겠죠. 저는 분유포트를 아직 구매하진 않았고 이제 남동생에게 선물 받을 예정입니다. 보르르, 릴리브 두 가지 중에 고민 중인데요. 한 가지라도 있는 게 좋다고 해서 선물 받을 예정이에요. 다음은 분유입니다. 저 분유는 아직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조리원에서 먹이는 분유로 계속 갈 수도 있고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분유는 아직 구매해 놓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분유통 보온 젖병인데요. 이거는 외출 시에 필요하기 때문에 저도 딱히 구매를 해놓지는 않았어요. 이것도 천천히 구매하셔도 되는 제품들이고 젖병 소독기. 젖병 소독기는 정말 있으면 좋은 제품이라고 해요. 저는 친구들에게 선물을 받았고 유팡 제품을 선물 받았습니다. 젖병 소독기는 이제 아이들 젖병을 안에다가 넣어서 소독을 해놓을 수도 있고 쪽쪽이 같은 거 아니면 나중에 이유식 시작할 때 이유식 식판이나 이유식 숟갈이나 다 모두 이 소독기에 넣어서 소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젖병 소독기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은 준비해 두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유등, 밤 수유를 할 때 이 수유등이 정말 필요하다고 해요. 수유를 해야 하는데 아기가 잘 보이지 않아서 불을 켠다면 아이가 눈이 부시거나 낮과 밤이 구별되지 않는다고 해서 은은하게 틀어서 사용할 수 있는 수유등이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습기가 조명등 기능도 되기 때문에 저는 그 가습기를 가습기와 수유등 대용으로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목욕 위생용품인데요. 먼저 아기 욕조. 신생아 때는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해요. 아기를 씻기는 용, 헹구는 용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하고 그냥 일반 대야, 큰 대야도 상관은 없습니다. 물려받은 거 하나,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온다베이비 제품이에요. 핫딜로 구매를 해서 가격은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 줬습니다. 다음은 바디워시, 샴푸인데요. 바디워시랑 샴푸, 로션 이렇게 세 가지 세트로 되어 있는 아토팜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이만 칠천 원 줬습니다. 로션 같은 경우에는 샘플로 들어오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샘플을 이용하시고 아이에게 맞는 거를 나중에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다음은 베이비 오일인데요. 겨울아이 같은 경우에는 건조할 수 있으니까 하나씩은 구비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건조하고 남편도 건조하기 때문에 아이도 건조할 것 같아서 오일을 하나 정도 구비를 해놨고요. 버츠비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오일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soothing 젤. 열이 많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꼭 필요하죠. 아니면 아토피가 있거나 뭐 발진이 생긴다거나 하면은 soothing 젤을 발라줘서 열을 좀 떨어뜨려주는 것도 좋고요. 저는 soothing 젤 역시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이 있어서 아토보스 제품 한 가지를 구비 중입니다. 다음은 목욕 타올인데요. 저는 밤부 소재로 준비를 했고 목욕 타올 세 가지 준비를 해놨고요. 두 가지는 제가 구매한 거, 한 가지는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 이 두 가지는 제가 만 팔천 원에 베이비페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면봉, 손톱깎이 세트인데요. 면봉 같은 경우에는 비앤비 제품을 사은품으로 받았고 브랜드가 딱히 없는 신생아용 손톱깎이 세트를 사은품으로 받아서 총 한 개 한 개씩 구비 중입니다. 다음은 기저귀인데요. 기저귀 역시 아이들에게 맞는 제품이 있어요. 저는 아이가 뭘 맞는지 모를 것 같아서 구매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어, 포인트 받은 게 다음 달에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맘큐에서 그냥 제일 많이 사용하는 하기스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기저귀 같은 경우에도 임신 축하 박스가 당첨이 되면 샘플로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하기스에서 배송비만 내면 샘플을 보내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샘플을 사용해 보시고 우리 아이에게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샘플을 받은 것 포인트를 사용해서 구매한 하기스 제품 그것까지 다 합쳐서 총 한 이백 개에서 이백이십 개 정도 기저귀를 구비해 놓고 있습니다. 포인트와 샘플로 사용했기 때문에 가격은 육천사백 원 정도 들었어요. 다음은 천기저귀와 손수건입니다. 손수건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천기저귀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천기저귀를 안 쓸 건데요 싶으시겠지만 천기저귀가 이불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목욕 타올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기 감싸는 속싸개로도 사용할 수 있고 접어서 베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정말 만능이기 때문에 천기저귀는 몇 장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 사은품으로 들어오는 제품도 있었고 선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천기저귀와 손수건 묶어서 밤부베베에서 핫딜하는 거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천기저귀는 총 다섯 장, 손수건은 총 오십 장 정도를 구매해 놓은 상태고요. 밤부베베 핫딜을 사용해서 육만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비판텐인데요. 아기 연고거든요. 공동구매로 큰 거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큰 거를 다 사용하기에는 좀 버겁기 때문에 약국에서 작은 거를 하나 구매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약국에서 작은 건 한 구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공구를 하게 되면 큰 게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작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약국에서 한 구천 원에 작은 걸 살 생각입니다. 다음은 체온계인데요. 아기의 체온은 수시로 검사해 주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접촉식으로 정확한지가 중요한데 가장 유명한 게 브라운 제품입니다. 집에 원래 브라운 제품이 있었기 때문에 브라운 제품이 원래 있던 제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세탁세제, 세탁비누, 그리고 세탁망인데요. 일반 어른 세제 말고 아기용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성분도 더 순한 제품이기 때문에 세탁세제는 꼭 아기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세탁세제도 블랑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어, 일 점 육짜리 대용량 두 개 핫딜로 구매를 해서 삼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탁 비누는 꼭 필요하진 않지만 혹시나 손빨래를 하기 위해서 세탁 비누 아기용으로 구매해 주시는 게 좋고, 저는 사은품으로 세 개 정도 받았기 때문에 세탁 비누는 따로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다음 세탁망인데요. 무형광 세탁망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냥 일반 세탁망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무형광 세탁망으로 세 가지를 구매를 했고 총 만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아기 비데 수도꼭지인데요. 필수템은 아니에요. 아기 비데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점점 무거워지기 때문에 아기를 계속 안고 이렇게 씻기는 게 팔이 굉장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눕혀서 사용할 수 있는 치코 아기 비데를 구매를 했고, 수도꼭지 같은 경우에는 수전에 갈아서 사용할 수 있는 클리어잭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치코 같은 경우에는 이만 육천구백 원, 클리어잭은 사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육만 육천구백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물티슈인데요. 아기 엉덩이를 닦아줄 때나 그리고 뭐 흘렸을 때 닦아줄 때 등등등 아기용 물티슈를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반 물티슈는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기용 물티슈를 사용해서 조금 더 순한 제품으로 아기를 닦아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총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정도 구비가 되어 있는데 어, 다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이어서 제가 돈 들여서 구매한 제품은 없어요. 물티슈는 핫딜도 굉장히 많이 뜨고 종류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한번 핫딜을 한번 기다려보시는 게, 대용량으로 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저귀 쓰레기통입니다. 이거 역시 뭐 필수템은 아니에요. 저는 매직캔 원 플러스 원 핫딜 때 구매를 했고 오만 팔천칠백칠십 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외출용품입니다. 외출용품이 가장 돈이 많이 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행히도 카시트를 사은품으로 받았습니다. 태아보험을 들었을 때 태아보험에서 사은품으로 준 제품이 있어서 그냥 그걸 사용할 생각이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카시트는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 시크 이지턴 삼백육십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모차인데요. 아직 저도 유모차를 구매하지는 않았어요. 유모차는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뒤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미리 준비를 안 하셔도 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생각 중인 유모차는 지금 오이스터 쓰리 제품을 생각 중이고 가격은 팔십만 원 후반대에서 구십만 원 초반 정도 합니다. 유모차가 가격이 굉장히 세죠. 다음은 아기띠인데요. 여러 가지 제품이 있기 때문에 엄마가 한번 착용해 보시고 아니면 아빠가 한번 착용해 보시고 나한테 좀 맞는 걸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아기띠 역시 사은품으로 받은 거, 친구에게 물려받은 거 있어서 총 세 가지를 구매 중입니다. 슬링 아기띠 두 개랑 콤피멜란지 하나, 이렇게 총 세 가지를 구매 중입니다. 그리고 기저귀 가방은 외출 시에는 꼭 필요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큰 가방이 있긴 하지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좀 무겁기 때문에 천으로 되어 있는 기저귀 가방 대용으로 사용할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저는 캉골 제품을 구매했고 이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힙시트. 힙시트는 허리에 이렇게 딱 받쳐서 사용할 수 있는 아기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힙시트 역시 저는 사은품으로 에그레이 제품을 받았기 때문에 그걸 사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구니 카시트. 신생아 때 잠깐 사용하는 제품이고 저는 바구니 카시트는 친구에게 물려받은 게 있어서 따로 구매는 하지 않았고요. 만약에 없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엄마가 이렇게 안고 아빠가 운전해서 가면 되기 때문에 굳이 꼭 필요한 제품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놀이 제품인데요. 아기 모빌. 이 아기 모빌은 정말 강추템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타이니 모빌. 신생아 때는 흑백만 볼 수 있기 때문에 흑백 달아놓고 그 다음에 조금 시기가 지나면 컬러를 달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냥 핫딜가로 했을 때 뭐 한 칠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정가는 팔만 원 정도고요. 이것도 잠깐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당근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타이니 모빌은 친구한테 선물 받을 예정이어서 따로 구매하진 않았는데 당근에 보면 뭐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뭐 삼만 원대까지 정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당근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점책. 이 초점책도 신생아 때 아기들이 굉장히 잘 본다고 해요. 오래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당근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물려받았기 때문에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고요. 다음은 딸랑이. 뭔가를 쥐어서 흔들 시기가 되면 딸랑이가 굉장히 유용하다고 해요. 옷 같은 거 선물로 들어올 때 세트로 딸랑이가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 선물 들어오는 걸 한번 보시고 딸랑이가 안 들어온다 하시면은 그냥 저렴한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사은품으로 받은 거 그리고 선물로 받은 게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애착 인형. 필요는 없는데 그냥 저는 제가 너무 예뻐서 젤리캣을 구매를 했고요. 젤리캣 핫딜로 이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아기 체육관인데요. 이 아기 체육관도 타이니모빌처럼 굉장히 유용한 제품 중에 하나라고 추천을 받았어요. 타이니모빌은 조금 딛고 일어서면서 아기가 돌아가는 인형을 좀 건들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이 아기 체육관은 누워있는 모빌을 보는 거기 때문에 뒤집기 시작하면 아기 체육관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아기 체육관도 역시 당근에서 새 제품이 굉장히 싸게 많이 올라옵니다. 당근을 구매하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친구가 사용하던 제품을 물려준다고 해서 아기 체육관도 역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사운드북. 이 튤립 사운드북이 딸랑이처럼 이렇게 잡고 흔들면 소리도 나고 노래도 나오고 말도 나오는 그런 제품인데 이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운드북을 합딜로 구매를 했고 튤립 사운드북 네 종 삼만 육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아기 매트인데요. 신생아 때는 뭐 당장 필요한 건 아니지만 앉아있을 시기가 되면 좀 필요한 제품인 것 같긴 해서 저는 미리 구매를 해두었어요. 아기가 이제 앉아있다가 뒤로 넘어지면서 바닥에 머리를 박을 수도 있고 바닥이 좀 푹신푹신해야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러그 치우고 아기 매트를 거실에 깔 생각이기 때문에 아기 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기 매트도 친구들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좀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 돈도 조금 보태서 같이 함께 구매를 했어요. 기왕 사는 거 좀 큰 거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삼백이십에 이백팔십짜리 알집 매트를 구매를 했고 제 돈은 십만 오천 원이 들어갔지만 총 금액은 삼십사만 원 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발기인데요. 이 치발기는 아기가 이빨이 나기 시작하거나 뭔가를 잡기 시작하고 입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순간 손에 쥐어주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따로 구매는 아직 하지 않았고 사은품으로 한 개 들어온 게 있어서 일단은 그것을 한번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드디어 마지막으로 기타 제품인데요. 기타 제품은 그냥 제가 구매하고 싶어서 사용한 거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는 제품들입니다. 일단 디데이 달력, 우드 형식이 아무래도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우드 형식으로 구매를 했고요. 디데이 달력은 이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홈 씨씨티비. 신생아 분리수면을 하실 거라면 씨씨티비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이미 강아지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집에 씨씨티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씨씨티비를 그냥 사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습기. 겨울아기던 여름아기던 온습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겨울아이기 때문에 특히나 가습기가 가장 중요한데 집에 있는 가습기가 조금 작은 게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작은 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온습도가 안 맞는다 싶으면 큰 걸로 한번 구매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초음파 앨범. 이거는 All Around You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 저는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량 햇빛 가리개인데요. 천으로 된 햇빛 가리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뒷자리에 아기 카시트 옆에 있는 창문에다가 달아주려고 두 개 구매해서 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제품들과 또 얼마에 구매를 했는지 가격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한번 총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의류는 총 십일만 칠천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침구, 침구류는 총 삼십만 사천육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수유용품은 총 구만 천삼백오십 원이 지불되었고요. 그리고 목욕 위생용품은 총 삼십만 육천오백구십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그리고 외출용품은 총 이만 팔천 원이 지불되었고요. 그리고 놀이용품은 십육만 사천 원, 기타용품은 칠만 팔천 원 이렇게 지불되어서 총 백팔만 구천오백사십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백만 원이 살짝 넘는 금액을 지불했는데요. 사실 이거보다는 더 많이 들 수도 있고 더 적게 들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 평균 한 백만 원 정도 음, 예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유모차 제품은 빠져있기 때문에 유모차까지 포함한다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선물 받은 제품도 많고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도 많고 그래서 그리고 당근이나 핫딜 제품을 많이 이용했기 때문에 조금 적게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 평균적인 비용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출산용품 리스트를 설명드렸잖아요. 이 출산용품 리스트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블로그 링크를 달아둘 거기 때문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출산 준비에 관한 단독 영상을 좀 많이 찍을 예정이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